사월의 마지막 날인 삼십 일 금요일, 지난 새벽 사이 빗방울이 살짝 떨어졌다가 아침부터 서서히 맑은 하늘이 드러나고 있어요. 오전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었지만 오후부터는 강풍주의보가 해제되며 바람도 잦아들고 맑은 하늘의 기온은 포근해요. 새벽에 일어나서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명상을 해보았어요. 짧은 시간이었지만 운동만큼이나 상쾌함을 가져다 주었어요. 건강한 습관을 만드는 것이 처음에는 어렵고 힘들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일상에서 놓치고 있었던 자신을 따뜻하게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에요. 명상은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에요. 자기 호흡에 집중하며 고요히 자신을 바라보는 명상의 시간을 자주 가져야겠어요. 빌 게이츠는 체인지의 G를 C로 바꾸면 날마다 자신을 새롭게 변화시킬 수 있다고 했어요. 체인지, 변화의 G를 C로 바꾸면 찬스, 기회가 된다는 것이죠. 명상을 삶 속에서 습관화하고 세상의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으면 반드시 기회가 찾아오겠죠. 자투리 시간이 있을 때마다 자신을 깊이 돌아보고 생활에서 쌓인 스트레스를 풀어야 해요. 마음의 힘을 키우기 위해서는 명상이 필요하고 그런 기본기를 갖추고 나면 몸과 마음의 맑음이 살아나고 건강해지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요. 세상에 시련 없는 삶을 사는 사람은 없어요. 누구나 각자의 고통을 품고 살지만 그 어려움을 대하는 자세가 각자 다를 뿐이에요. 누군가는 왜 자신에게만 이런 일이 생기는지, 왜 자신만 힘든지 신세타령을 해요. 각자가 만나는 시련의 크기는 다르지만 그 고통의 크기만큼 자신만의 행복하고 아름다운 시간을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해요. 우리가 모르는 미지의 세계는 무궁무진해요. 명상의 시간으로 마음을 튼튼하게 하면서 호기심을 갖고 미지의 세계에 도전할 수 있어야 해요. 누구에게나 기회가 찾아온다고 하잖아요. 그 기회를 활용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지만 호기심을 갖고 궁금해하면서 적극적으로 노력하면 미지의 문은 조금씩 열리게 되어요. 기회가 어느 날 갑자기 그냥 찾아오지 않아요. 묻고 또 묻고, 노력하고 또 노력하는 사람만 기회를 활용하여 미지의 세계를 열 수 있어요. 질문하는 것이 익숙하지 않은 습관을 올바르게 바꾸기 위해서는 궁금한 점이 있을 때 바로 물어야 해요. 기회는 도전하는 사람에게 찾아오고 적극적으로 묻는 사람이 답을 얻을 수 있어요. 우리는 변화보다는 안정을 추구하는 것에 익숙한지도 모르겠어요. 새로운 기회를 찾기 위해서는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명상으로 마음을 건강하게 만들고 운동으로 몸을 튼튼하게 만든 사람에게 찾아오게 되어요.
자기만의 경쟁력을 가지기 위해서는 변화를 잘하고 변화를 즐길 수 있어야 해요. 시대에 맞게 변화하면서 경쟁력을 키울 수 있는 건강한 하루 만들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